네, 안녕하십니까, 양사장입니다. 시범 경기 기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휴식일이기 때문에 야구를 하지 않았고요. 또 내일부터 창원 원정부터 시범 경기가 재개가 되고 또 토요일에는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잠실 시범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 월요일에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특별한 경기가 진행이 되겠는데 이제 개막까지 정말 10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열흘 앞두고 개막 엔트리를 한번 또 업데이트를 해볼 텐데요. 연습 경기 포함해서 또 시범 경기에서 보여준 선수들의 퍼포먼스라든지 또 앞으로의 선수단 구성을 봤을 때 개막 엔트리가 점점 퍼즐이 맞춰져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한번 예측을 해보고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서. 근데 또 남은 실전을 치르는 기간 동안에 어떤 변경사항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요번에 한번 하고 다음 주에 한번 하고 실제 개막 엔트리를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오후 2시 한화이글스와의 정규 시즌 개막전 선발 매치업은 큰 변수가 없는 이상 류현진 선수와 디트릭 엔스 선수의 맞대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 한 선수는 KBO리그 데뷔전이고 한 선수는 KBO리그 복귀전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지상파 중계 KBS에서 하는 것이 확실시 되고 있고 또 티빙에서 무슨 슈퍼 매치라 그래서 스페셜 중계를 해서 지상파 좀 안 하고 티빙 단독 중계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중계 방송도 또 정해지는 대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 정말 티빙 쪽에 문제가 많은데 그 얘기는 지속적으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직까지 시범 경기 기간이고 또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또 개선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 일단 지상파에서도 어쨌든 중계를 한다면 또 재미있는 경기가 또 팬분들 앞에서 또 펼쳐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LG트윈스의 일요일 2차전 선발은 임찬규 선수입니다. 임찬규 선수가 나오는 이유는 켈리를 다음 주에 두 번 쓰기 위해서 일부러 임찬규 선수를 먼저 내보내고 켈리 선수를 사실상의 또 하나의 1선발 역할을 좀 시키는 건데 그래서 과연 1차전도 중요하지만 결국 만약에 1차전을 패배한다고 한다면 2차전이 가지는 중요성, 뭐 1차전을 이기면 또 편하게 2차전을 임할 수가 있지만 또 지난해처럼 1차전에서 졌을 때 그래도 우리가 개막 2연전 중에 한 경기를 또 이기면 심리적으로 좀 편한데 1차전도 중요하지만 저는 일요일 경기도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임찬규 선수가 나오고 아마 한화는 제가 봤을 때는 문동주 선수가 이렇게 보이는데 또 외국인 투수들 산체스나 페냐 선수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의외로 김민우 선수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화는 아마 최원호 감독이 구상은 했겠지만 공식적으로 발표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막 2연전 한화와의 또 맞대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엔트리 예측을 좀 해볼 텐데요. 일단 선발 투수 쪽은 5명이 확정이 됐어요. 아마 KBO 1군 엔트리가 28명 등록에 26명 출장이기 때문에 개막 엔트리 자체에는 엔스, 켈리, 임찬규만 들어가고, 엔스가 나오면 켈리, 임찬규가 미출장 선수로 분류가 되고, 켈리가 나오면 또 두 선수가 미출장으로 되고, 임찬규가 나오면 또 엔스와 켈리가 미출장으로 남는 이런 상황이 될 텐데, 최원태 선수와 손주영 선수가 4호 선발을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최원태 선수가 선발로 나오면은 아마 이제 그날에 맞춰서 1군에 또 대신 들어와 있던 선수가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손주영 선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개막 2연전에는 일단은 3명의 선발 투수와 함께 가는데, 뭐 나머지 두 선수가 뭐 기량이 떨어진다거나 갑자기 그리고 부상이 생겼다거나 이런 경우는 아니고, 그냥 이제 형식상 3명만 등록을 하고 나머지 선수들을 좀 더 폭넓게 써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후에 이제 4호 선발에 해당되는 투수들 최원태와 손주영 등판일에 맞춰서 1군 등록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계투와 마무리인데, 저는 투수 그냥 14명으로 정규 시즌 초반에 돌아갈 것 같아요. 박명근, 백승현, 윤호솔, 이상영, 김진성, 이우찬, 김유영, 이지강, 유영찬까지. 이지강 선수는 롱릴리프로 1군에서 대기를 하다가 또 선발 자리 비면 들어가고, 아니면은 꾸준히 롱릴리프로 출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 이제 내일 김지성 선수, 정우영 선수가 등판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우영 선수는 캠프 때만 해도 개막전 좀 무리일 것 같아요 라고 또 얘기를 했었고, 좀 몸을 천천히 만들겠다 했는데 몸 상태가 나쁘지 않고 불펜 피칭 상태도 좋아서 예상보다 빨리 복귀를 합니다. 그래서 정우영 선수 14일날 등판 한번 하고 샌디에이고전에 한번 등판을 하는 것으로 개막전 전까지 두 경기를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정우영 선수는 아마 퓨처스에서 좀 던지다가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경기에 이제 막 몸을 만들기 시작했기 때문에 개막전보다는 저는 시즌 초반에 좀 연투가 가능해질 때 부르지 않을까 싶고, 일단 김지성 선수도 예상대로 좀 재활을 잘해서 또 창원 NC전에 나서면 또 한두 경기 더 나서고 이제 개막 엔트리에 또 무리 없이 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워낙 또 불펜 선수들이 컨디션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뭐 윤호솔 선수라든지 김유영 선수라든지 또 이우찬 선수라든지 또 이상영 선수도 컨디션이 괜찮기 때문에 아마 제가 예측하는 불펜은 좀 저렇게 들어가고, 또 이제 만약에 불펜 선수들이 1군 정규 시즌에서 조금 부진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또 후보 예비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종준, 진우영, 정지현, 또 최동원 선수도 있고, 또 정우영 선수가 컨디션을 찾으면 또 1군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선수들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바로 또 1군으로 콜업할 수 있는 후보군들이 좀 많아졌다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투 쪽에는 이렇게 경쟁해서 지금 앞서 있는 선수들이 있고 조금 더 봐야 되는 선수들이 있다. 그래서 앞서 있는 선수들을 좀 엔트리에 많이 넣어놨습니다. 제가 예측을 좀 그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포수와 내야수 쪽은 저는 좀 바뀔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 엔트리에서 손용준 선수가 캠프에서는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지금 현재는 1군 시범 경기보다는 퓨처스 쪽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포수와 내야수는 박동원과 김성우가 나서고 또 내야수 쪽에 신민재, 문보경, 오스틴, 오지환, 구본혁, 김민수인데 여기서 이제 백업 포수가 허도환이냐 김성우냐, 지금 뭐 두 선수 모두 시범 경기에서 잘 하고 있거든요. 근데 코칭 스태프의 방향성, 초반에 좀 베테랑 포수가 와서 마운드를 좀 잡아줘야 되고 또 박동원 선수 대신에 짧게 짧게 좀 나와줄 수 있는 선수로 허도환 선수가 필요하다 하면 허도환 선수 부를 테고, 아니다, 박동원 선수의 컨디션이 좋고 뭐 딱히 백업 없이도 그냥 김성우에게 경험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 하면은 김성우 선수를 먼저 백업으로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김성우 선수 유력합니다만 저는 허도환 선수가 개막 엔트리에 들어가도 좀 이상하지 않다. 아예 이제 3포수로 선발 투수들이 나중에 1군에 올라오기까지 뭐 한 3경기, 4경기 정도는 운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고민을 해볼 수도 있고 어쨌든 감독님도 그 사이에 인터뷰를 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포수 쪽은 좀 변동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 내야 쪽은 이대로 갈 것 같습니다. 부상이나 뭐 이런 변수가 생기지 않는 이상 이렇게 6명의 4명의 주전과 또 2명의 백업, 특히나 김민수 선수는 내야 전 포지션 지금 들어가고 있죠. 시범 경기에. 또 2루에는 구본혁 선수가 많이 들어가고 있고 구본혁 선수도 유격수랑 3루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2명으로 좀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류현진 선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오른손 타자를 좀 배치하려면 또 구본혁 선수를 아예 2루에 먼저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엔트리에는 변동이 없지만 저는 2루 쪽에서는 신민재와 구본혁 두 선수 중에 한 명을 놓고 주전 경쟁을 좀 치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외야수인데요. 외야수도 6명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김현수, 박해민, 홍창기, 문성주, 김현종, 최승민까지 이렇게 6명인데 김현종 선수 개막 엔트리 확정됐다는 소식을 제가 전해드렸는데 한 달 동안 1군을 경험을 하고 이제 퓨처스에 내려가면 송찬의 선수가 올라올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최승민 선수도 4월에는 1군에 있다가 5월에 최원영 선수가 현재 시범 경기에서 또 눈에 띄는 활약을 해주고 있잖아요. 현재 근데 육성 선수 신분이라 개막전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5월 1일에 정식 전환을 시킨 다음에 1군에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최승민 선수도 최원영 선수가 1군에 올라올 때쯤 되면 바톤 터치를 해서 퓨처스에 좀 내려가서 경기도 뛰고 수비도 하고 좀 방망이도 좀 쳐보고 요런 또 순환을 할 거라고 감독님께서 또 엔트리 운영 방안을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최원영 선수는 퓨처스 코칭 스태프의 추천을 받고 1군에 올렸는데, 그래서 시범 경기를 뛰고 있는데 감독님께서 딱 이 마디를 했어요. 이렇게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하는 선수를 외면하면 안 된다. 꼭 써야 되는 선수다. 그래서 바로 5월 1일 정식 전환이 가능해지면 최원영 선수도 등번호가 지금 118번인데 비어있는 한 자릿수나 두 자릿수 등번호 바꾸고 바로 이제 등록이 돼서 최원영 선수의 모습을 또 5월부터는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야수 엔트리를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정말 개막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남은 시범 경기도 있고 또 개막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디펜딩 챔피언 LG 트윈스의 개막 이후에 초반에 또 성적은 어떨지, 어떤 선수들이 또 개막전에 들 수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